안녕하세요, 학신입니다. 멤버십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멤버십의 단계는 세 단계로 나눠졌는데, 6번의 단계는 댓글을 영상 만들어주는, 그리고 좀 열심히 하네 후원해 줄게는 포트폴리오까지 공개하는, 그리고 큰 도움이 되었네 싸줄게는 아직까지 여기 단계에는 크게 생각한 건 없지만 그래도 큰 항목으로 나눠보면 내 생각이 가장 많이 들어간 것, 그리고 어느 정도 들어간 것, 그리고 간단하게 내 생각이 들어간 것, 이런 영상이라고 보면 돼요. 대표적으로 보면은 나의 채널 중에 구독자분이 제일 많이 참여하는 채널 중에 하나가 구독자 요청 서칭 종목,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댓글로 계속 요청을 하니까 여기에는 내 생각이 들어가는 그 내용이 많으니까 그거는 멤버십 위주로 먼저 오픈을 하고 한 10일 뒤에 비구독자분들한테 오픈하는 방식으로 할 거고요. 포트폴리오는 뭐 한 달 뒤에 오픈하든지 뭐 그런 식으로 차별성은 둬야 되니까 내가 뭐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내가 이제껏 해왔던 것들이 나의 노하우로 되다 보니까 그게 상품화를 시켜본다라고 생각하시든지 후원을 양질의 영상을 위해서 후원을 하신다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든지 어느 쪽으로 생각하시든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는 멤버십으로 작동될 겁니다. 우선은 내 생각이 많이 들어간 영상은 조금 늦게 보셔야 된다. 멤버십에 가입하지 않으면은. 끝!